초성을 보고 정답을 3초 안에 맞춰주세요. 시작합니다. 제시어는 음식입니다. 정답은 곱창 전골입니다. 다음은 악기입니다. 정답은 오르간입니다. 다음은 가전제품입니다. 정답은 로봇 청소기입니다. 다음은 전자기기입니다. 정답은 노트북입니다. 다음은 커피입니다. 정답은 이디야입니다. 다음은 스포츠입니다. 정답은 쇼트트랙입니다. 다음은 국가입니다. 정답은 파키스탄입니다. 다음은 수도입니다. 정답은 마드리드입니다. 다음은 서울입니다. 정답은 광화문입니다. 다음은 조선시대입니다. 정답은 훈민정음입니다. 다음은 포항입니다. 정답은 상생의 손입니다. 다음은 동화입니다. 정답은 빨간 모자입니다. 다음은 트로트입니다. 정답은 찐이야입니다. 다음은 아이스크림입니다. 정답은 수박바입니다. 다음은 사탕입니다. 정답은 스카치 캔디입니다. 다음은 동물입니다.
정답은 사막 여우입니다. 다음은 식물입니다. 정답은 강아지풀입니다. 다음은 이집트입니다. 정답은 피라미드입니다. 다음은 캐나다입니다. 정답은 메이플 시럽입니다. 다음은 프랑스입니다. 정답은 모나리자입니다. 퀴즈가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